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도 드디어 30대 됐습니다. 한국 나이였으면 이제 이미 31살? 31살인데 일본 나이로 20살, 30대 됐습니다. 올해는 25년잖아요. 25년, 24년, 23년, 23년 3월에 한국에 왔어요. 그때 유학으로 홍대 어학당에 다녔는데, 그때 처음 한국에 와서 3월 왔으니까 그때 5월에 첫 번째 생일, 그리고 작년 두 번째. 그러니까 오늘은 세 번째, 한국에 와서 세 번째 생일입니다. 이때까지 여러 가지 많이 있었어요, 진짜. 아, 신야쿤이 보시는 그 한국은 어떤 매력이 있어요? 그 어떤 매력이, 제가 한국 오기 전에 가본 적이 있는 그 해외가 중국, 그리고 스위스, 그리고 미국 세 개 가본 적이 있었어요. 그 한국 오기 전에. 그리고 그 중국은 6개월 동안 정도. 그리고 스위스는 3개월 정도. 미국도 3개월 정도. 스노보드 선수 하고 있었으니까 그 때문에 약간 오랜 기간 있었는데요. 그리고 약간 그 해외 느낌도 알고 있으니까 그 상태로 한국에 왔는데 중국, 스위스, 미국에 비하면 약간 일본 느낌? 뭔가 그냥 풍경도 그렇고 느낌도 아, 일본도 비슷한 부분 엄청 많네? 라고 생각했어. 첫인상은. 근데 확실히 달라요. 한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 봐도 그냥 외모도 그렇고 몸매도 그렇고 그리고 패션, 옷 스타일도 그렇고 그리고 버스나 건물이나 뭔가 여러 가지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뭔가 비슷한 부분도 많은데 근데 확실히 해외네 여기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약간 홈 느낌? 뭔가 완전 해외에 가서 와 어떡해 어떡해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해외니까 약간 긴장도 하고 있는데 안심감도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에게는. 제가 신야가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란 그 부분, 첫 번째가 동영상 쪽에서도 말한 적이 있는데 차, 한국 차 문이 그 후루스모크가 뭐지? 뭐라고 말하면 검색, 블랙색, 썬팅? 썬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잠시만요. 아, 샌딩그다네? はいはい, 썬팅. 그게 깜짝 놀랐습니다. 저에게는 뭔가 그런 거 신기했어요. 일단 썬팅 그런 거 있으면 비싸게 보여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에게는 한국 차는 뭐 엄청 뭔가 고급 차가 엄청 많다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일본 쪽에서는 그런 이야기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도 있고, 근데 그것보다 특히 누가 운전하고 있을지 모르니까 약간 무서웠어요. 어떤 사람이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나왔던 사람은 그냥 완전 착한 느낌이 있는 아줌마나 아저씨나 그런 사람들이 나오니까 아, 뭔가 일본 이미지였으면 그런 그 썬팅 하고 있으면 뭔가 약간 마피아 이런 느낌? <laughs> 뭔가 뭔가 영화 쪽에서 그런 이미지가 있으니까. 아, 육개는 먹을 수 없어요. 일본에서는. 맞아요. 근데 그 썬팅은 일본에서는 불법이에요. 그래서 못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뭔가 더 편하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 한국에 와서 그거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그리고 두 번째가 우와, 여기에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그 이야기인데, 제가 한국에 와서 진짜 처음 갔던 가게가 지금도 생각하고 그 지금도 기억이 있어요. 그거는 그 홍대에 있는 그 아저씨가 있잖아요. 아저씨 칸방에 아저씨 사진 있는 그 짜장면 가게가 있잖아요. 체인 프란차이즈 아저씨가 있잖아요. 거기 가게에 이제 좀 갔어. 아, 맞아요. 그 홍콩밤점 홍대점에 갔어요. 그때 그냥 주문하잖아요. 그때도 엄청 긴장했어요. 저는 그때는 서울도 읽을 수 없었어요. 한글은 하나도 몰랐으니까 그냥 거기에 가서, 그리고 주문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거도 잘 모르니까 일단 그냥 뭔가 이렇게 아하 예. 저기요 그런 것도 모르니까 그냥 아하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뭔가 이거 주세요만 전에 뭔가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그거만 알고 있었으니까 이거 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고 <laughs> 이거 주세요라고 말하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짜장면. 그때는 그 뭐지, 삼계탕 아니라 탕수육. 탕수육은 주문하지 않고 그냥 그 짜장면만 시켰어요. 그러면 짜장면 오잖아요. 근데 숟가락이나 젓가락이 없었어요. 짜장면 왔는데 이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laughs> 이렇게 뭔가 어떻게 먹는 거야? 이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아, 그때 상황은 저는 진짜 지금도 기억이 있어요. 그 이쪽에 그냥 학생가 2명 정도로 먹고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그 옆에 아마 나랑 약간 비슷한 나이 남자가 먹고 있었어요. 짜장면. 근데 그리고 둘 다 그냥 그 젓가락이나 그 숟가락으로 먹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없는데. 그러니까 아, 아마 사장님이 깜빡했어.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일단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생각해요. 근데 뭔가 바쁘겠어요 그때. 그러니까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마 50분 10분 정도 계속 기다리고, 네, 그러면 왼쪽에 있는 그 남자가 돌아가서 다시 다른 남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냥 주문할 때 그 사장님이 와잖아요. 그러니까 아, 사장님이 왔으니까 그때 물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이거 주세요만 밖에 모르니까 <laughs> みたいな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그냥 결국 못 됐어요. 그냥 그 물어보는 것도 질문도 못하고, 그러니까 다시 그냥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15분 정도 됐는 것 같은데 제 그 짜장면 와서 아 이렇게 그냥 기다리고 그러면 <laughs> 그 옆에 그 남자가 짜장면 왔으니까 그러면 그 남자가 테이블 책상 옆에 있는 그 거기에 그 뭐지 있잖아요. 숟가락이나 그 젓가락. 그때 저는 알았어요. 전 여기에 있구나 っていうのを 이렇게 지금도 엄청 그, 와, 鮮明にって 뭐였지? 鮮明に 엄청 진짜 확 기억이 있어요. 지금도. 그니까 그때는 완전 뭔가 저에게는 지옥이에요. 약간 뭔가 약간 스트레스. 근데 스트레스 아니네. 지금 생각하면 엄청 좋은 지옥이에요. 지금 그런 느낌으로 하려고 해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부끄러웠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짜장면 왔는데 <laughs> 20분 정도 안 먹고 그냥 계속 혼자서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근데 아무것도 이야기도 할 수 없으니까. 여기에 있구나. <laughs> 그래서 맞아. <laughs> 여기에 있구나. <laughs> 여기에 있었구나. <laughs> 어. 불어터진 짜장면의 기억이 있겠네요. <laughs> 맞아요. 선명해요. 아, 선명해요. 아, 鮮明です. 선명해요. 선명한 기억이 있었어. 기억이 있어요, 그때.